안녕하십니까, 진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닥터케이입니다.
오늘 새로운 곳 나왔는데요. 밖에서 인사드리기 처음이잖아요?
그런가요?
그렇죠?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야외 촬영, 아, 지난번에 그 김용환 선생님 편에서 했었죠.
아, 있다.
음, 정신 차리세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인데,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바로 이제 근대 개항지 중에 하나인 목포고요. 여기가 목포항, 목포역과 가깝고 근대 문화유산거리가 이제 많이 남아있는 유달산 밑입니다.
그, 여기 음식도 되게 맛있던데요. 제가 장, 여기 닥터케이가 와서 또 회를 하나 먹었는데, 요 민어거리에서 민어를. 예.
생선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이제 진페이님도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여기 목포에서 서구 만화가 어떻게 한일 만화계에 영향을 끼쳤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만화사이다 시작하겠습니다.